오세요 빨리. 오세요. 예, 오세요. 이런 또 추억이 어디 있어요, 그죠? 너무 아 그럼요. 사진 찍어 주려고 그런 거예요. 예. 같이 할게. 예. 자, 우리 사진 전담 빨리 오세요. 자, 그리고 특별히 우리 버디킴 씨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아, 셀카로 찍으실 거예요? 아, 셀카로 찍으실 거예요? 그래요. 우리가 찍어드릴 수도 있는데. 예. 자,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? 예, 저희 공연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도 또 있습니다. 내일도 많이 찾아주시고요. 그리고 3시부터 4시까지 1시간 공연이 이루어지거든요. 그리고 잠깐 홍보를 드리자면요. 다음 주 토요일 날, 예, 다음 주 토요일 날 우리 달맞이에서 또 해운대 또 달맞이가 또 하나의 랜드마크잖아요. 그죠? 달맞이 언덕이. 거기 가시면 올마당이라고 있습니다. 엄청 큰 축제가 이루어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구나 오셔서 무료로 관람하시고요. 그리고 또 먹거리도 있다고 하니까요. 우리 자녀분들과 함께 오시면 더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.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초등학생 또 이렇게 울랄라 세션이 또 출연을 한다고 하니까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고요. 좋은 추억 해운대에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